Bible time 매일매일 주님의 말씀 느껴봐요. 매일 새롭게 다가오니 말씀으로 살아가요.
It's Bible time!
It's Bible Time! 칠월 이일 바이블 타임과 함께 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의 본문의 말씀은 시편 팔십육 편입니다. 먼저 본문 보시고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주의 귀를 기울여 내게 응답하소서. 나는 경건하오니 내 영혼을 보존하소서. 내 주 하나님이여, 주를 의지하는 종을 구원하소서. 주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종일 주께 부르짖나이다. 주여, 내 영혼이 주를 우러러보오니 주여, 내 영혼을 기쁘게 하소서. 주는 선하사 사죄하기를 즐거워하시며 주께 부르짖는 자에게 인자함이 후하심이니이다. 여호와여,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께 부르짖으리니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주여, 신들 중에 주와 같은 자 없사오며 주의 행하심과 같은 일도 없나이다. 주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민족이 와서 주의 앞에 경배하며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리이다. 무릇 주는 위대하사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오니 주만이 하나님이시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주의 진리에 행하오리니 일심으로 주의 이름을 경외하게 하소서. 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찬송하고 영원토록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오리니 이는 내게 향하신 주의 인자하심이 크사 내 영혼을 깊은 스올에서 건지셨음이니이다. 하나님이여, 교만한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의 무리가 내 영혼을 찾아 싸우며 자기 앞에 주를 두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러나 주여, 주는 긍휼히 여기시며 은혜를 베푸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시오니 내게로 돌이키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주의 종에게 힘을 주시고 주의 여종의 아들을 구원하소서. 은총의 표적을 내게 보이소서. 그러면 나를 미워하는 그들이 보고 부끄러워하오리니 여호와여, 주는 나를 돕고 위로하시는 이시니이다.
오늘은 변함없이 나를 돕고 위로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 시편 팔십육 편을 보시면 다윗의 시라는 설명이 붙어 있습니다.
이 설명이 아니더라도 이 시의 내용을 살펴볼 때 아, 그 내용과 또 구성을 보면 이 시의 순수성과 또 특별히 이 저자의 모든 호소가 하나님을 향해 있는 모습을 보고 아, 이 시는 다윗이 쓴 것이 틀림이 없구나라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다윗의 모습을 보면요, 다윗은 그가 목동이었을 때나 왕이었을 때나 같은 태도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세상의 눈으로 별 볼일 없는 목동이었을 때나 혹은 세상의 눈에서 아주 높은 위치에 올라갔을 때나 다윗은 변함없이 자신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사랑받는 존재라고 느끼고 그렇게 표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 하나님께 다윗은 날마다 친밀하게 다가갔고 하나님께 스스로를 사랑받는 존재라 여기며 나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얼마나 친밀하게 하나님께 나아가는지 참 신기할 정도입니다. 다윗이 완벽하여서 조금도 흠이 없고 사랑받기에 충분했는가? 그렇지 않은 것을 저와 여러분은 압니다. 다윗도 연약하였고 부족하였고 때로는 넘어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여전히 하나님께 사랑받는 것을 확신하며 나아갑니다. 어떻게 그렇게 다윗은 확신하였을까라고 궁금하여 찾아보니 말씀을 통하여서 그 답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어떠한 사람을 기뻐하시고 마음에 들어 하시는지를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시편 오십일 편 십칠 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하나님께 다윗은 이 broken hearted, 상한 심령으로 나아갈 때에 결코 그를 물리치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하나님은 긍휼히 여기시고 그 상한 심령으로 나오는 자를 품에 꼭 이렇게 안아주시는 분이심을 다윗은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에서 다윗이 하나님을 몇 번이나 부르는지 한번 보기를 원합니다. 보시면 여호와여, 주여, 주여, 여호와여 무려 열두 번이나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다윗은 나아갑니다. 제가 한국에 계신 아버지 목사님께 또 어머니께 전화를 드릴 때가 있습니다. 평상시에 안부전화차 드릴 때도 있지만 때로는 저도 마음이 힘들고 무거울 때 이렇게 전화를 드릴 때가 있습니다. 전화드려서 아버지 혹은 어머니라고 이렇게 부를 때 아, 그래 무슨 일이니 하고 말씀해 주시고 또 전화 말미에 그래 내가 너를 위해서 기도한다 라고 하시는 그 말씀만 들어도 제 마음에 큰 힘을 얻고 또 위로가 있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다윗도 그렇게 하나님을 부르며 나아갔던 것입니다. 그것이 다윗이 하나님으로부터 이 사람이 내 마음에 딱 맞는 사람이다 라고 칭찬을 들었던 이유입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을 보시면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가 어떠한 태도를 취해야 하는가. 아우, 그래도 제가 나이도 있고 또 어느 정도 사회적인 위치도 있는데 할 필요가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제가 목사이지만 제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아우 하나님 그래도 제가 목사인데 라고 할 필요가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리 훌륭한 목사님이라 할지라도 아무리 사회적으로 위치가 높으신 분 전혀 상관없이 그저 하나님 앞에서 사랑받는 자녀가 된다면 그것으로 충분하지 않겠습니까? 다윗은 그래서 그가 왕이든지 목동이든지 변함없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래서 힘들 때 하나님 앞에 이 마음 그대로 하나님 앞에 토로하면 됩니다. 그대로 말씀드리면 됩니다. 하나님, 저 지금 말 그대로 가난하고 어렵습니다. 궁핍하고 힘듭니다. 하나님, 저 지금 이런 죄 때문에 제 영혼이 곤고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저 지금 이러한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를 보호해 주시고 또 저를 지켜주세요. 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그대로 토로하며 나아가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러한 응답을 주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마지막 절 십칠 절입니다. 은총의 표적을 내게 보이소서. 그러면 나를 미워하는 그들이 보고 부끄러워하오리니 여호와여, 주는 나를 돕고 위로하시는 이시니이다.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저를 아시고 우리의 삶을 들여다보시고 도우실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위로하시는 하나님이시라고 오늘 저자는 선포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돕고 위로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환난 가운데 건져주실 것이며 사랑하는 성도님과 저에게 삶의 기쁨을 더해주시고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 묵상하면서 다윗과 함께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하나님 또한 나를 사랑해 주시지요? 믿습니다. 확신합니다. 그렇게 확신하며 주님께 기도하는, 그리고 주님의 도우심과 위로하심을 경험하는 하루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변함없는 사랑으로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땅의 곤고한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나의 마음을 토로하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나의 돕는 방패가 되어주시고 또 위로자가 되어주셔서 이 시간에도 하나님 곤고한 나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위로하시는 말씀이 이 하루에 소망을 더해주시고 힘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처럼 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찬송하고 영원토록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기 원합니다라고 고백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을 높이고 찬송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평화의 주님 바라보아라. 세상에서 시달린 친구들아, 위로의 주님 바라보아라. 눈을 들어 주를 보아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심주리. 괴로울 때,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평화의 주님 바라보아라. 세상에서 시달린 친구들아, 위로의 주님 바라보아라. 힘이 없고 연약할 때, 힘이 없고 내 마음 연약할 때 능력의 주님 바라보아라.
주의 이름 부르는 모든 자는 힘주시고 늘 지켜주시리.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 주님, 올 한 해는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가겠습니다. 눈을 들어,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우리 하나님을 부릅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구원의 분이시여, 나의 산성이여, 나의 나의 하나님, 믿으십니까? 나의 하나님, 나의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는 나의 반석이시며 나의 요새시라. 주는 나를 건지시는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나의 피할 바위시여, 나의 방패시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산성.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나의 하나님, 그 누구도 아닌 나의 하나님을 고백합니다.